체크아웃합니다 이제 플렉스로 끝입니다 이즈미르로 이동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버스정류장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네요 어떤 버스를 타야해요 나는? 한시간반 정도 시간이 남긴 했거든요 Hello. Excuse me. This bus, this station, right? Easy, go to easy middle. Yeah, here, right? Yeah, what was what, it? I love you. Adios. Kastan Dulu Rust Station.

요즘 밀고 있는 메뉴로 시켰고 아메리카노도 하나 시켰는데 이렇게 해서 5,000원이에요 여기 터키 맥도날드는 마요네즈를 주더라고요 KFC도 그랬어요 약간 그러니까 터키에 있는 패스트푸드점은 마요네즈도 같이 주나봐요 요 세상에 여러분 눈이 옵니다. 터키가 많은 따뜻한 나라가 아니네요. 이즈미르는 여기보다 더 따뜻했습니다. 어 따단 따단 불다 2시1 5분 차거든요? 어떤 게나의 차인 거죠? 아. 어. 아, 이즈미르? No. no 아 오케이 네. 여기는 아니군요 저기겠군요 아자 이즈미르 이거 못될노 no no 왜둘다안 오던데 어어 눈만 고 이거 13분인데 아아 <laughs> <laughs> <no 웃음> 이즈미르 이즈미르? 이즈미르? 어, 대세, 아, 노 이즈미르? 네, 뭐더 아, 아, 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 작 a n k you. Thank you. t h a n Thank you. t k 한참 한참 고계시는데 아, 취소된 거 아니겠지? 제발 아. 이이아 뭐 okay. 아. 아. 아, 바보 같은 저 새벽 두시표 샀네. <웃음> <웃음> 오늘이 <웃음> 제가 리서라, 리서라. s o y o u i c t has been n o wish, y e it n a n d 15분 버스가 다행이긴 한데, 아, 진짜 바보다. 진짜 한 10번 은 넘게 확인을 했는데, 새벽 2시. 이거 진짜 캐는데 도착해갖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7 hours. m a y e a h o u t Maybe. Okay. o u y okay. a r t a o r t p a r t p a o r t p a s s p t p a s s p a y b e o k a y o k a y I p o r l p a s s p a s s p o r t Passpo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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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a s <laughs> 아하, 아하, 아. 빨리 간다고 o h n d r e d a n i f t y t u i s h l r a 아. 핏, 틀키시스, 아. <laughs> Time? 아하. Uh -huh. Going to i ̇ m i r 아하. s e t number? 아, okay. <laughs> 되시켈라 이.. 일길래 저처럼 확인 안 하면 돈을 두 배로 쓴다니까요 꼭 AM과 PM을 확인하세요 말하다이즈미르 네. 14.45에 7시간, 내내, 7시간. <놀람> 저렇게, 터키는 버스에서도 스냅바를 보내가네. 근데 저게, 공자인가 계산을 안 하시는데. 눈밭이에요 지금. 난리났는데. 아, 어이 눈싸움 하시네. 터키 <laughs> 눈은 아유 안 녹네. 약간 우리나라의 <laughs> 수분이 엄청 많잖아요. 이흐감이라고 해야 하나? 얘는 약간 좀 땅땅한데도. <laughs> 여기가 한 부르사라는 지역 같은데. 한 3분의 1에서 4분의 1정도 왔거든요 30분이라도 정차하니까 <laughs> 화장실도 갔다오고 터미널 도 구경해도 되겠죠? 네 터미널 구경중 아이고 화려해라 근데 막 배가 고프지 않아 갖고. 아 와아 또뭐험네 커어도 있고 아. 이거 아, can I have o n 는괜 를 놓쳐서 아니, 어차피 이즈미를 늦게 도착한다라는 생각 때문에 포기하니까 편해진다 그런 느낌. 30분이라고 확인을 했으니까 괜찮겠죠? 아 근데 왜 계속 빨리 먹게 되지는? 차한 잔의 여유가 되게 진짜 여유로워야 되는데 하나도 안 여유, 하나도. 충돌해 k i e 라 r e e r e d Five hundred. Five h u 이 d 코 e 가 뭐지? 이거 h u n d r e e 들 새로운 것 같아 진짜. 아니, 휴게소를 도대체 몇 번을 세는 건지 모르겠네. 여기 막 8시간. 버스라고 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늘 엄청 맑죠. 하늘 엄청 맑. 터질 때 도착을 했습니다. 와 힘들다. 어시 이제 어디가? 미디. 아 다시 키울라. 다시 키울라. 또 어디로 가야 돼, 건지? 숙소 한번 잘 찾아가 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무사히 만나요. 우버도 한 대도 없어요. 어떻게 가지, 이거? 아, 이거 참 난감하네. 여기가 가장 큰 터미널 아닌데, 바깥으로 나가는 길이 있을 텐데. 이쪽은 버스 타는데니까. 아. Hello? Can I ask you something? I want to go to the isn't uh, it the right there. Awesome. How, can I go? Bus line. Bus, bus line. bus, line. Bus line. Bus line. Bus line. cool. Where you? When there? <laughs> ah, really? is <coughs> <coughs> there? <Türkiye> yes, yes. Oh, yes. Ah, Ah, Ah. go. 어우야, 헤시껴라. 뺨 꿨어. 무료 셔틀이 있다고? 그러면 돌아가야 되는데요. 겠 다시 돌아가면 겁나 뛰 셔틀이 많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빨리 가고 싶거든요. 지쳤어요. 마지막 남은 힘을 주셨죠. 아, 이 스킬이네. 헤어, 헤어, 헤시껴라. 저기 왜 내? 어, Bu 아, 안 물어봤으면 큰일 날 right here. Hmm? sancak. bu araç? Okay. Hmm? Orada biraz yürüyeceğim hmm. ama. How much? Bu, bu, bu. Hmm. Thank you, 문제가 맞게 가는지도. 그리고 이거 얼마지? 에이, 설마. 버스니까 안 비싸겠죠? 아, 그래도 감사하네. 물어보길 참 잘했어요. 혹시? 모르면? 물어봐라. 차가 이쯤인데, 왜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가져고히 g o 여기 g h e 여기 w 어 are h e 요 여기 e 어 h 여기 어요 여기 있어요. l 기 있어요. 여기 o 어요 여기 있어요. 여어요 여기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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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을어요 여기 요여 여기 하, 가봐야죠. 위험해갖고 여기 사람이 너무 없고 무사히 숙소에 갈수 있게 바래봅니다.